저는 노동을 제공하그 대가로 임금을 받는 근로자입니다. 사장님께서 저의 저세금을 제대로 주시지 않으면 저는 더 이상 노동을 제공할 수 없습니다. 대표님한테 말씀하시는 거죠? 아, 대표님, 대표님 정산 꾸벅꾸벅 잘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웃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기에 나와 있는 지숙입니다. 자, 오늘 둔둘치킨에서 촬영이 있다고 해 제가 찾아왔는데요. 오늘 어떤 촬영이 있는지 함께 가보시죠. 어, 여기 마침 계시네요? 자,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오 네. 어떤, 오늘 어떤님 때문에 이쪽으로 오셨죠? 네, 저는 여기 안와고 지나가는데 뭐가 있어서 서 있었는데 아 마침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셨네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아니, 네. 오늘 혹시 네네. 일상을 보내시면서 재밌었던 네네. 에피소드 있으세요? 아, 네. 레인보우의 지수이라는 아, 아이돌을 봤어요. 아, 네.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평범하는데. 아, 평범했나요? 자, 그럼 평범함으로 3위시 가볼게요. <laughs> 평! 평화를. 어허. 범. 범죄도시에서. 어허. 좋은데요, 이분. 함. 한국. 아. 자, 지금까지 마포구에서 지숙이었고요. 정말 어. 이상한 피디님이세요. 그죠? 저희 감독님이라고 나이. 말씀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숙였습니다. 이게 뭐예요? 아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치맥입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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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야식을 책임질 치킨입니다. <laughs> 여기서 치킨으로 이행시. 치킨? 치. 치과에 갔는데. 치킨. 힌더 초콜릿을 주더라고요. 친구에서 <laughs> 초콜릿을 왜 줘? 내말그거 노려서 말한 거지 그니까 이런 게 얘기할 권리 아니야? 다른 거 다른 거 시켜봐봐. 피자. 피 피어나는 예쁜 꽃처럼. 자자 지수들이 보세요. <웃음> <웃음> 퇴근해. 맞아. 아니, 아 맞아. 잠을 할게. 얼마 퇴근해. 못 잤지? 그래서 지금 몇 시죠? 잠시만요. <laughs> 1 1시 십구 분입니다. 몇시 일어나셨습니까, 조승민 씨? 4시 반? 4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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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과 근무입니다. <laughs> 저 죄송하지만 당신 조금 있으면 생일 끝나세요. <laughs> 몇분 게... 남았어요? 괜찮아누나는 계속 있었어요. 아, <laughs> <laughs> 음, 진짜! <웃음> <웃음> 네, 소감 얘기해주세요 아 여배우 여배우 지수 아 여배우 지수? <laughs> 건방지신다 <건망자 쓴다. 웃음> 건방지시는 게 아니라 안경만 고쳐 쓴 거예요 <laughs> 여성스러운 배우일 뿐입니다 저는 아 배우래 또내 입을 막 찢었어 야 이거 안 하면 안 되냐? 나는 <laughs> 그냥 사람인데난 배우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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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밌었어요! 아, 내일 하루 더 남았어요 어? 내일 하루 더 남았다고 재밌어 근데 모르는 저의 모습을 이게 조금 조금씩 이제 알게 되면서 아 이런 식이면 정말 뭐 연기 쪽으로 노래가 아 진짜 발을 담갔다 잠깐 뗄수 있겠다 <laughs> 보면 누나가 연기하는 게아니고 그냥 누나예요. 그래. 난 연기하는 게 아니라 연기를 잘하고 못하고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그냥 나야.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재밌게 봐 주세요. <목소리>